Can you give me what I need? Just give me what I want, baby. Can you give me what I need? Just give me what I want. Just give me what I want. Give me what I'm looking for.
안녕하세요. 수줍어하는 엔진소리의 유성찬입니다. 저번에는 이제 블랙라벨의 플라이트 색상에 대해서 많이 저희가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전시장으로 이제 외관 버건디 그리고 시트 샬렛 테마 시트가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해당 차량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번 시간대 다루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샬렛 테마의 경우에는 스코틀랜드 방목양으로 만든 브리지 오브 위어사보다 더 좋은 캐나다 이글오타사의 이태리제 최고급 가죽이 사용이 됩니다. 알프스 산장의 새하얀 눈과 에스프레소 커피, 최고급 양모의 캐시미어를 의미를 하고요. 저번에 촬영을 했던 플라이트 시트와 마찬가지로 이제 샬렛 시트는 저도 오늘 처음 앉아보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시트 색상이라든지 느낌이 이제 플라이트 시트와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밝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실내 분위기가 굉장히 이제 우아하고 깔끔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트림 부위 같은 경우도 이제 우드 느낌이 나게끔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 전체적인 느낌하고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고요. 핸들 그립이라든지 도어 부분, 대시보드에 들어가 있는 색상이 이제 진한 브라운으로 현재 보이시는 색상하고 굉장히 매칭이 잘 되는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Just give me what I want, baby. Just give me what I want.
천장 소재도 이제 알칸테라로 되어 있는데요. 저번에 다뤄봤던 플라이트 시트는 이제 차콜 이제 그레이에 가까운 진한 색이었다고 하면은 시트 색상과 굉장히 매치가 잘 되는 이제 밝은 색상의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만져봤을 때 촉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알칸테라 같은 경우에서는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비싸요. 천연 소재가 아니라 천연 소재보다 더 비싼 인조 스웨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는 열의 전도율을 낮춰주는 역할도 있고 불이 붙지 않는 소재다 보니까 기능적인 장점과 시각적으로 봤을 때 고급스러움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2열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블랙라벨은 리저브와 다르게 캡틴 시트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제가 한번 직접 앉아보기는 했었는데 굉장히 이제 고급스럽고 앉았을 때 리저브 모델보다 더 넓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Just give me what I want, baby. Can you give me what I need? Just give me what I want. Just give me what I want.
2열의 등받이 시트 각도 조절은 이 하단에 위치한 버튼을 당겨주시면 각도를 뒤로 조금 누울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상단에 위치한 버튼을 누르게 되면 탑승하실 때 굉장히 편안하게 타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에는 이제 발판이 있기 때문에 보다 편리하게 탑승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안전벨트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이제 시트와 동일한 색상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Give me what I'm looking for.
그 영상에 댓글을 보게 되니까 이제 ambient light에 대해서도 이제 짚어달라고 얘기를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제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이제 cup holder, 그리고 이제 손잡이, 그리고 이제 무릎 위쪽에 색상이 이제 나오게 되고, 화면에서 이 버튼을 터치해 주시고 여기에 나오는 색상 7가지 중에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제 화이트, 노란색, 그리고 하늘색, 빨강, 파랑, 초록, 보라색 중에서 이제 원하시는 컬러를 설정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누르는 즉시 이 해당 부분의 색상이 바뀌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샬렛 시트의 경우에서는 이제 밝은 색상의 시트다 보니까 이제 실생활에서 특히나 이제 아이가 있는 가정집이라든지 내지는 시트의 가죽의 이염이나 변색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가죽 전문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예전과는 다르게 조금은 편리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관리 팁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전용 이제 브러쉬라든지 이제 마른 수건을 이용해서 먼저 이제 이염이 된 가죽 부분의 겉 표면을 이제 브러쉬로 간단하게 쓸어 주시고요. 이렇게 먼지를 제거한 다음 이제 가죽 전용 클리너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부분을 도포해서 이제 간단하게 닦아줍니다. 그 닦아주신 이후에 이제 가죽 영양 제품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수분감을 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신고 있는 구두하고도 이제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가죽 관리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제 구두 한번 찍어봐 주시겠어요? 제 구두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직접 케어를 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방법을 그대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외관 컬러는 버건디 벨벳 컬러입니다. 지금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펄이 들어가 있는 이제 3중 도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3중 도장의 경우 이제 베이스, mid, top을 바르는 구조로서 이제 탁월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이로 인해서 차량 관리를 보다 편리하게 하실 수 있다는 기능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서 리저브 모델하고 이제 블랙라벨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지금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본 결과 전면, 그리고 측면, 그리고 후면 쪽에 도어나 범퍼 하단 쪽에 위치한 부분이 리저브는 재생 플라스틱 부분이 들어가 있고, 블랙라벨은 이제 바디 색상과 같은 소재의 재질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링컨 에비에이터의 도어 글라스는 이제 이중접합 유리가 채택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유리창이 깨져도 안쪽에 위치한 비닐 때문에 파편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는 기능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방음 효과까지 보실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조금 특이하게 1열과 그리고 이제 2열에 동시에 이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Can you give me what I need? Just give me what I want, baby. Can you give me what I need? Just give me what I want. Just give me what I want.
그리고 지금 후면 와이퍼 부분은 기존에 많이 위치하는 이 자리가 아닌 스포일러 바로 하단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 수입되는 에비에이터는 이 견인 패키지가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견인고리가 있으면 이제 기능적인 장점이 있는데, 견인고리가 없다 보니까 전체적인 디자인은 더 깔끔해 보이는 모습이 있고요. 만약에 한국에서 이 견인고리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제 포드 링컨사와 제휴가 된 이제 주니어 자동차라는 업체에서 이 외부 견인고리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제 세금 계산서를 포함해서 이제 200만원 초반대에서 작업이 가능하고요. 이제 나중에 구조 변경 신청을 할 때는 10만원 초반대의 추가 금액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위치는 이 정도 위치에서 작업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작업을 하시고 이제 구조 변경을 하는 부분도 이제 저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차량의 외관과 실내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다음 촬영 때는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